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모두 분배해 준 뒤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살 땅은 다 나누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도피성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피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어떤 사람이 고의가 아닌 실수로 사람을 죽이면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이 도피성에 누군가 들어왔다면 그 사람에게 상해를 입힐 수는 없습니다. 도피성은 말 그대로 피난처입니다. 이 열두 지파에게 땅만 주었다고 해서 사람들이 다 잘 사는 건 아닙니다. 흔히 우리 국가의 삼 요소를 국민, 주권, 영토라고 하죠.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국민도 있고 가나안 지역의 땅도 얻었습니다. 하지만 나라에는 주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니 하나님의 주권으로 나라를 다스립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잘 보여주는 이 국가 운영 방식 중 하나가 바로 도피성 제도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는 범죄의 처단이라는 특징보다는 회복과 보호라는 특징을 가진다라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이 두 가지로 도피성 규정이 오늘 우리의 삶에 주는 적용점들을 찾아봅시다. 첫째로 도피성 제도에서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복수의 방지입니다. 실수라 하더라도 이 지인을 잃은 사람들은 복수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복수에는 정의의 실현이라는 측면보다는 또 다른 복수를 부른다는 불완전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복수로 이어지는 피해 나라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이 고의로 살인을 저지른 자는 도피성에 아예 들어올 수조차 없습니다. 그는 응당의 처분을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사회 정의를 실현하는 한 가지 길이겠죠. 하나님 나라라고 해서 죄를 그냥 없는 척 넘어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그로 인한 미움이 복수로 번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막으시는 겁니다. 단순히 범법자를 숨기기 위한 제도가 아니라 회복과 보호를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제도, 도피성입니다. 이 복수를 끊어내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복수를 가장 먼저 끊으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이 죄이고, 그래서 죄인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죄인은 마땅히 하나님께 벌을 받아야 합니다. 이 죄에 대한 미움을 죄인들에게 퍼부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한 보복을 끊으셨습니다. 우리를 향해 퍼부으셔야 하는 복수의 잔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으셨습니다. 그분이 대신 받은 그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복수를 우리는 받지 않게 되었죠. 이런 경험을 우리는 했기 때문에 서로를 향해서도 복수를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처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이 말씀 기억하며 이 복수를 끊어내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도피성은 이스라엘 전 지역에 균등하게 배치되어 누구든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배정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특정 사람이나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그분께 나아오는 모든 자들에게 동일하게 열려 있음을 보여줍니다. 멀리 도피성을 두어서 이 도피성까지 오다가 보복을 당하는 이가 없도록 하는 것이죠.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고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곳에든 도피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날 도피성은 교회를 의미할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죄를 지은 이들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 안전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도피성입니다. 또한 서로에게 실수하고 잘못하고 서로를 향해 분노하는 이들에게 화해와 용서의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도피성입니다. 실수한 자도 죄 지은 자도 피할 길이 있다는 것이 복음의 핵심 중에서도 핵심이고요. 그 피할 길은 누구나 빨리 올 수 있도록 항상 열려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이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복음의 삶을 보여주어야 하는 이 교회의 도피성 기능 잘 수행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상처받은 이들, 죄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이 쉽게 다가와 치유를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어떤 이들은 지금보다 더 많은 교회들이 동네에 생겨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 말에도 공감합니다. 근데 그보다는 이 동네마다 이미 있는 교회들이 이웃과 더 잘 소통하고 이웃의 아픔에 더 잘 공감할 수 있도록 교회당의 문턱을 낮추는 것이 어쩌면 지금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통계상으로 보면 이미 전국에는 오만 오천 개가 넘는 교회 혹은 기독교 시설들이 있다고 하니까요. 이 죄인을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포용과 사랑으로 교회의 문턱을 낮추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누구나 들어와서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서로를 용서하는 화해의 공동체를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웃들에게 그런 도피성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십자가의 은혜로 나의 영원한 도피성이 되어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기도합시다. 또 우리도 이웃들을 품으며 그리스도의 은혜와 화해를 보여주는 도피성으로서의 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용서와 화해를 실천하는 청연가족 되기를 바랍니다.